신의 가호를 빕니다. 몸 조심하십시오.
왜 용을 없애려고 가는 거죠? 원래는 해적을 보자마자 해치우는 게 우리가 할 일 아닙니까?
저기 배 보이나? 전투에서 돌아온 배는 저것뿐이네. 그나마도 수리 중이지. 나도 이 상황이 마음에 안 들지만 말이야. 용병을 고용해서라도 출항해야지. 안 그러면 지원군을 못 보내니까.
뭐 이해는 가지만 그래도 마음에 좀 걸립니다.
입대를 환영하네, 신병.
하루 걸러 한 번씩은 지진이 나고 미친 용이 세상을 조각내고 다음은 뭘까요?
쓸데없는 생각은 그만두게. 십 년을 호드와 싸우면서 이번처럼 상황이 나쁜 건 처음 보네. 지금은 눈앞에 닥친 전투에만 집중하게. 살아야 걱정도 하는 거지.
네.
여기 오는 길에 공원에 들렀었지. 싹 불탔더군.
그래, 용이 공격했을 때 나도 있었어. 놈이 마음만 먹었더라면 도시 전체를 쓸어버렸을걸? 우린 그냥 당했을 테고.
왜 물러갔는지 알아?
몰라, 도저히 이해가 안 돼. 그냥 날아와서 공원만 불태우고 가버렸다고. 뭐 미친 용이었나 보지.
여기서도 어렴풋이 보이는 것 같군. 저기 수평선 너머에 말이야.
정확히 뭐 말씀이십니까?
새로운 섬 말일세. 지진이 일어나고 나서 떠올랐지. 우린 저것 때문에 싸우는 거야. 적어도 이 전선에서는.
저기 가보셨나요?
흠, 이번이 세 번째라네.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지. 호드가 저 섬을 차지하면 스톰윈드는 끝난 거나 마찬가지야. 호드도 이 사실을 알고 있지.
그만들 해라. 정신 똑바로 차려라. 잠시 후면 오크와 싸울 테니.
왕의 명예를 위해.
네. 저도 알 것 같습니다.
잘 들어라. 곧 우리가 탈 배가 올 것이다. 정렬! 좋다, 제군들. 이동!
<laughs> 어서 타시죠. 빨리 올라와요. 사미르 선장은 쉬지도 않고 간다네. 저 멀리 바다 끝으로 우릴 데려간다네. 호드가 얼라이언스랑 투닥투닥 싸움질하는 곳으로 우리는 얼라이언스 편.
신의 은총이 함께하길.
돈 벌기 쉽지.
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<laughs> 용병비는 살아남은 사람들끼리 나눠 가지는 거야.
야호! 바다로 나간다!
호드한테 신경 쓰지 마십시오. 가엾게도 정신줄을 놨답니다.
배를 저어 나가세! 부두를 떠나 바다 저 멀리! 바람을 안고 저 푸른 하늘과 세상 속으로!
우와, 반짝거린다.
아, 버드. 대체 왜 그런 짓을 한 거야?
전원 정렬! 수평선 위로 보이는 저 섬이 우리의 목적지이다. 우리는 저기서 임무를 다할 것이다. 우리의 왕을 위해, 스톰윈드와 거기에 사는 모든 이를 위해. 오늘 쓰러뜨리는 오크 하나하나가 스톰윈드와 쓰러진 전우들을 명예롭게 할 것이다. 헬스크림은 저 섬을 차지하려고 최정예 부대를 보냈다. 그놈들을 하나도 살려보내선 안 된다. 오늘 가로시 헬스크림은 쓰라리 가르칠 수 없었던 것을 배우게 될 것이다. 스톰윈드는 쓰러지지 않는다. 이제 준비해라. 곧 육지에 닿을 것이다.
선장님, 오른쪽으로 난파선 파편입니다. 생존자가 있는 것 같아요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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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아!